우리 수익률부터 보면서 얘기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주일 상승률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애경케미칼입니다. 오늘 영 점 팔사 퍼센트 올랐고 일주일 상승률 삼십 퍼센트입니다. 보시면 주가는 팔천구백 원에서 만 오천백오십 원까지 갔다가 조금 빠진 상황이네요. 충북의 산업용 배터리 도매 창고에서 화재 그리고 폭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어, 리튬 전지 같은 경우는 저 액체 전해질이 분리막에 의해서 음극이랑 양극으로 나뉩니다. 그래서 외부 충격으로 분리막이 훼손되면 액체 전해질이 흐르면서 불이 나거나 폭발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를 볼까요? 이브이 첨단 소재 오늘 하락을 했지만 화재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또 에이텀 오늘 하락을 했지만 에이텀 역시도 화재 소식이 전해지면서 우상향을 했죠. 다음 나인테크 오늘 하락했지만 이 종목 역시도 화재 소식 이후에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다음에 케이비지도 마찬가지고요. 오늘은 조금 상승했지만 화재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관련주들 지금 쭉 보여드린 겁니다. 다음에 알티캐스트 오늘 하락했지만 이렇게 쭉 상승. 다음에 여기 공모주 하시는 분들은 아시, 아, 아, 여기 있는 분들은 모르시겠다. 원준. 원준 종목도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뭐 이브이 첨단 소재, 애경케미칼, 애경케미칼 같은 경우는 고용량 실리콘계 음극용, 음극용 바인더를 개발하는데 성공했다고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애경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주로 사용되는 흑연 음극재, 이걸 저렴하게 안정적으로 단점을 극복하고 쓸 수 있게 만들었고 한 부분이 부각되면서 지금 상승을 했습니다. 자, 실리콘 음극재 같은 경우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충전 방전 시에 배터리가 팽창해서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는 문제점이 있는데 애경케미칼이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기술 개발을 했고 고용량 실리콘계 음극용 바인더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어려울 거니까 뒤에 <laughs> 이차전지 관련해서 제가 한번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딴 나라 얘기일 것 같아요. 그래서 참 그냥 듣기만 하시고요. 다시 돌아올게요. 다음 일주일 상승률 삼십 점 사삼 퍼센트의 종목입니다. 콜로, 코오롱 글로벌 우선주입니다. 우리 동해 심해가스전 개발 사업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가동되면서 지금 코오롱 글로벌 우선주는 상한가를 기록했고 코오롱 글로벌은 많은 상승을 했습니다. 앞서서 우리 얘기했던 것과 연결시켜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삼십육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한 종목입니다. 미래 아이엔지입니다. 일단 흑자 전환 부분이 많이 좀 부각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피비알 관련해서도 영 점 육오 배 정도입니다. 저 피비알이 일, 일이 안 되다 보니까 현재 주가가 저평가라는 평가들이 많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 수익률 사십팔 점 칠오 퍼센트의 종목입니다. 유한양행 우선주입니다. 우리 스터디에 제가 드렸었죠. 폐암 치료제 라자 미국 식품의약국 허가를 받았다라고 얘기했고요. 계속 상승을 했습니다. 렉라자가 국산 신약 최초로 글로벌 연매출 일조 원을 넘어설 거다 라는 전망이 나오기, 전망이 나오면서 어, 유한양행에 대해서 시장 관심이 커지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유한양행 그리고 유한양행 우선주의 주가 상승률을 보십시오. 한번 오늘 배웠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나씩 배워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한화갤러리 갤러리아 우선주 육십구 점 삼팔 퍼센트 일주일 수익률입니다. 김동선 부사장이 공개 매수했다라는 부분이 있지만 공개 매수만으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가량 올랐다 라고 볼 수도 있, 있을 것이고요. 뒤에 얘기를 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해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 수익률 이십팔 퍼센트의 화성밸브입니다. 앞서서 화성밸브 잠깐 봤죠. 대왕고래 프로젝트 소식에 강세를 보이고 있다. 화성밸브 같은 경우는 배관용 밸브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다음은 한 주간 상승률 이십팔 점 이이 퍼센트의 제이투케이 바이오입니다. 제이투케이 바이오 같은 경우는, 음, K-뷰티 호조로 인해서 화장품 원료 사업 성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성이 높은 바이오 소재 매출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일단 제이투케이 바이오의 지금 상승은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분기 최, 역대 최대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참고하실 만한 부분은 제이투케이 바이오 같은 경우는 천연, 천연물, 신규 공법, 그리고 발효 미생물 기반으로 천연 소재, 바이오 소재, 용매제 개발, 생산을 하는 업체입니다. 관심이 있는 분들은 조금 기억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한 주간 삼십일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한 종목입니다. 엑스게이트입니다. 오늘 뉴스캔 자료를 보시면 엑스게이트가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 이게 있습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받았다라는 기사가 있으면 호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방자치단체에서 예비 타당성 조사, 이 예타라고 부르거든요. 면제한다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사업 추진 여부를 판단한달까? 정부 이 뭐 예산 낭비를 막기 위해서, 그래서 사업비 뭐 오백억 이상이고 국비 삼백억 원 이상 들어가는 신규 사업 같은 경우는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국가 재정 운영의 효율성을 높일 수가 있거든요. 아무 사업이나 다 지원해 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산 낭비나 부실화를 막는 취지로 이게 천구백구십구 년에 도입이 됐어요. 예타 낭비, 예타, 어, 면제 남발이 언제 맞냐면 <laughs> 정치적 이슈가 있을 때. 왜냐? 정치권에서는 다 해준다라고 하는 게 표심 받긴 좋으니까 그때 정권에서 선심 베풀듯이 예타 면제를 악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때는 조심해야 되지만 제가 아까 말씀, 말씀드렸다시피 양자 기술 관련해서는 여러분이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저 삼천백 원 찍었을 때, 어, 관련해서 오늘 기사들이, 기사, 어, 아래 정리돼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한 주 수익률 삼십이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 바로 에스티오입니다. 이 종목은 그냥 패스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굳이 기억하실 필요 없는 종목입니다. 상승률 높아서 가졌지만 제가 볼 때는 굳이 여러분이 투자하지 말아야 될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한 주간 삼십삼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한 케이비지입니다. 리튬 전지 화재 발생을 했다고 그랬죠.
그러면 발열 기술이 있는 케이비지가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케이비지 역시도 실리콘 소재 전문 업체입니다. 다음 일 개월 상승률을 보도록 할게요. 일 개월 상승률 사십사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 바로 한농화성입니다. 한농화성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표정을 보니까. <laughs> 전기차 화재 관련해서 경계심이 커졌죠. 자, 꿈의 배터리라 불렸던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테마주는 훨훨 날고 있습니다. 왜냐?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전해질을 액체에서 고체로 대체한 겁니다. 액체에서 고체로. 자, 이게 상용화가 되면 주행거리가 늘어나고 화재 가능성을 크게 낮춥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인 한, 한, 한농화성은 이번 달만 들어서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농화성 같은 경우는 전고체 배터리 테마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음 일 개월 상승률 사십팔 점, 사십팔 점 칠이 퍼센트 상승한 종목입니다. 사조산업입니다. 얘기 안 해도 잘 기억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린벨트 해제, 팔만 가구의 주택 공급, 지겹게 얘기를 했죠. 다음 일 개월 상승률 사십구 점 오사 퍼센트 한양증권 우선주입니다. 이 종목 역시도 여러분이 보셔야 될 거는, 자, 인수 관련해서 그 기대감에 사만 오백 원까지 갖고 지금 빠졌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또 들어간다? 불나방이겠죠. 큰일 나요, 여러분들. <laughs> 그렇게 주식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 일 개월 상승률 오십칠 점 공일 퍼센트의 종목입니다. 유한양행 우선주, 렉라자. 다음 일 개월 상승률 오십팔 점 칠구 퍼센트의 한화갤러리아 우선주입니다. 다음은 일 개월 육십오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한 셀레믹스입니다. 셀레믹스 기억하시나요? 아이엠비디엑스. 네, 좋습니다. 고개를 끄덕이시니까 넘어갈게요. 다음 육십오 점 육 퍼센트 상승한 태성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피씨비 사업, 유리기판. 태성 같은 경우는 일 분기에서 이 분기에도 급격한 매출 신장과 영업 흑자 기록했습니다. 우리 인쇄회로 기판이라고 하죠. 피씨알. 아, 피씨알이에요. 피씨비. 그래서 태성 같은 경우는 자동화 설비, 이차전지 배터리용 복합 동박, 동박 설비 테스트 마무리를 하고 본격적으로 영업활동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자, 참고해야 될 게 태성 같은 경우는 배터리 열 폭주를 막아주고 동박 사용량을 육십 퍼센트 이상 줄여서 원가를 낮추는 경쟁력을 갖췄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서서 제가 일 분기에 이어서 이 분기에 급격한 매출 신장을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복합 동박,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복합 동박 같은 경우는 안정성이 우수하다라고 평가가 됩니다. 지금 전기차 리튬 전지 화재 사고, 전기차 배터리 안정성이 사회적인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발화로 의심되는 화저, 화재 사고에서는 양극재 그리고 음극재, 중간 분리막층, 이게 제 기능을 안 해서 발생하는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근데 복합 동박 같은 경우는 비닐 소재를 음극재 양면에 도금을 합니다. 그래서 양극재, 분리막, 음극재 이런 기존 구조에서 양극재, 분리막, 플라스틱 비닐 음극재 구조, 이렇게 분리막이 손상되더라도 보호층이 있어서 발효, 발화율이 낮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슈가 더 되고 있는 거죠. 이 기술력이 반영되고 있는 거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주가 역시도 육천팔백구십 원에서 만 팔천칠백삼십 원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태성과 관련해서 한번 다뤄봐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다음은 일 개월 상승률 칠십팔 점 이칠 퍼센트 상승한 종목입니다. 진 매트릭스입니다. 음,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음, 엠폭스 그리고 코로나 관련주 하락세에 대한 부분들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 다음 미코바이오메드입니다. 칠십삼 점 삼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엠폭스 관련해서 미코바이오메드, 어, 이건 얘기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네요. 자, 미코바이오메드가 좋은 흐름을 보였다가 삼천삼백십 원까지 갔다가 빠졌습니다. 근데 미코바이오메드가 지금 시장에서 엠앤에이 진행 중에 있는데 이게 악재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 하락에 혹시라도 미코바이오메드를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미코가 보유한 주식을 잼텍 외 오인에게 넘기는데 백오십육억 원 양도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주당 양도 가액이 천오백오십팔 원입니다. 자, 삼천삼백십 원까지 올라갔던 주가, 그리고 양수도하는 가격이, 가격이 천오백오십팔 원입니다. 삼천삼백십 원 기준으로 반토막 수준이다 보니까 주가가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 미코바이오메드가 엠폭스 관련해서 좋은 흐름을 보였어요. 하지만 엠앤에이로 주식을 양수도할 때 만약에 이 가격이 오천 원대였다라면 호재로 평가받겠죠. 근데 주가는 삼천사백십 원 막 이렇게 좋은 흐름을 찍을 때 주당 인수도 양수도 가격이 천오백오십팔 억입니다. 그럼 시장에서는 어떤 생각을 할까요? 현 주가보다 낮은 물량이 풀린다 라고 하면 손해죠. 왜냐하면 이번에, 어, 양수도 하고 나서 이 물량이 다음 달 십삼 일 이후에 풀릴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러면 아니 주가 삼천 얼마 유지하고 있는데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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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오백오십팔 원에 인수한 사람들은 날 털겠죠. 왜냐, 두 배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천오백오십팔 원으로 백육십오억에 해당되는 물량, 어, 이게 천만 주 정도 될 겁니다. 천만 주 좀 넘을 거예요. 그러니까 풀려요. 그러면 하루 거래량을 보세요. 구백만 주인데 천만 주가 풀려요. 하루 거래량보다 더 많은 물량이 풀릴 수 있다. 이게 주가 하락의 요인이겠죠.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을 잘 아셔야 됩니다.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더라도 이런 계약 하나가 주가에 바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미코바이오메드는 우하향할 겁니다. 미코바이오메드를 지금 들어간다. 지금 불나방입니다. <laughs> 큰일 나요. 이런 것들 알고 투자하는 것과 모르고 투자하는 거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이런 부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스터디 안 하시는 분들한테 무언가의 정보를 드리는 게 되게 힘든 이유가 이런 겁니다. 왜냐하면 주식은 살아 움직인다는 얘기겠죠. 어떤 현상이 발생했을 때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걸 모르고 그냥 지금 엠폭스 코로나 관련해서 너무 좋아.
불나방처럼 뛰어듭니다. 큰일 나죠. 지금 미코바이오메드 같은 경우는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보세요. 삼천삼백 원씩 주가가 갑자기 이천삼백구십 원에서 아싸 많이 떨어졌네 들어가야지라고 합니다. 큰일 나겠죠. 이 주가는 천 원대로 흘러갈 텐데 이렇게 투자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정보들을 취합할 수 있는, 그래서 부자 뉴스라든가 뉴스캔을 보지 않고 투자한다는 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한 일 개월 팔십삼 점 구구 퍼센트 상승한 종목입니다. 우정바이오입니다. 우정바이오도 보세요, 여러분들. 사천삼백 원까지 갔다 지금 빠지는 추세입니다. 이걸 굳이 들어갈 필요 있을까요? 제가 여러분한테 미리 얘기를 드렸었죠. 코로나, 엠폭스 관련해서 더 큰 흐름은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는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 여러분들 마스크 일 년 이상 차고 다녀본 적 있으세요? 없잖아요. 저는 겨울에도 언제든 마스크를 차고 다닌 적이, 아, 차고 다녔다. <laughs> 쓰고 다닌 적이 없었던 사람인데 전 국민이 쓰고 다니는 그런 일들이 있는 상황이 특수한 케이스였죠. 향후 코로나 같은 그런 질병들이 발생할 가능성은 있지만 코로나 같이 역대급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왜냐? 경험이거든, 결국은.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엠폭스 관련해서 아, 더 오를 거야 생각했던 사람들은 아마 수익률이 많이 줄었을 거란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러분한테 사실 어깨, 어깨만 아니라 머리 꼭지에서 그, 그걸 알려줄 능력은 사실 없어요. 하지만 흐름을 보고 이쯤에서 여러분들이 욕심을 덜 냈으면 좋겠다라는 멘트들은 항상 드립니다. 근데 그 외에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 SK하이닉스 지금 들어가도 충분하다는 겁니다. 어, 뒤에 나올 거니까 이따가 얘기하도록 할게요. 다음 삼 개월 상승률 종목은 안 볼 겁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 우리 배터리 기업 주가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에 대한 기사를 보면서 얘기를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